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블랙록의 대규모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동 소식이 전해지면서 다수의 투자자들은 블랙록이 결국 시장을 버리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러한 불안을 부추기는 각종 지표와 악재들이 겹쳐 시장 분위기가 심각하게 위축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대규모 이동 자체가 곧장 시장 이탈을 의미하지 않으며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나친 공포 심리가 오히려 과도한 판단을 부를 수 있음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번 사건의 핵심은 블랙록이 약 오천백 개의 비트코인과 삼만 이백팔십 개의 이더리움을 보유 지갑에서 코인베이스 프라임 지갑으로 이전했다라는 사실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금액으로 따지면 각각 사억 사천만 달러 안팎과 칠천만 달러대입니다. 이 표면으로만 봐도 이제 상당히 큰 금액이죠. 이 정도 규모를 움직이는 것은 분명 시장에 적잖은 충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시장에 퍼진 불안감의 배경에는 몇 가지 악재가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솔라나 밈코인 사태로 인한 투자자들의 혼란이 확산이 되었고, 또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공약과 같은 외교 정책 이슈가 겹치면서 투자자 심리가 얼어붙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전체의 지표, 예컨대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를 통해서도 확인이 됩니다. 공포 탐욕 지수의 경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인 십까지 어제 급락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십육 포인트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는 극심한 공포, extreme fear 단계를 의미하면서 이 경험적으로 이 지표가 극단적으로 낮아질수록 투매나 패닉 셀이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표는 언제나 시장 심리를 반영할 뿐 그 자체가 곧장 방향성을 보증하지는 않는데요. 사실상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민감하게 받아들여집니다. 이 최근 블랙록 외에도 피델리티, 아크 인베스트먼트 등 이 대형 자산 운용사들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 상당량의 자금 유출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블랙록 아이셰어스 비트코인 트러스트에서는 이 사억 천팔백만 달러 규모로 하루 만에 빠져나갔다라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거대한 자산이 한꺼번에 유출되는 모습은 흔히 패닉 셀 상황을 연상시키곤 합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점은 대규모 매도나 자금 이동이 언제나 포기 혹은 손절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대형 기관의 내부 전략에는 유동성 관리, rebalancing 혹은 보관 방식 변경 등이 포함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이 블랙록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비롯한 디지털 자산을 상당량 보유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죠. 이전된 물량 외에도 대략 오십팔만 삼천 개의 비트코인과 약 백삼십이만 개의 이더리움을 이미 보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달러로 환산 시 비트코인만 약 오백억 달러, 이더리움도 삼십억 달러를 웃도는 규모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처럼 거대 자금을 운용하는 기관이 단기간에 물량을 전부 털고 나간다라는 시나리오는 여러 현실적 장벽이 존재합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시가총액이 큰 자산이라고 할지라도 유동성에 영향을 주지 않고 대규모 매도가 이루어지기는 어렵습니다. 기관 투자자는 대체로 시장 가격에 주는 충격을 최소화하려는 이 노력하는 편인데요. 또한 이번 대규모 이동이 매도 자체를 의미하는지 혹은 단순한 보관수단 변경인지를 분석해야 합니다. 이 코인베이스 프라임은 이 기관 투자자를 위한 풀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이 단순 트레이딩뿐만 아니라 custody, 대출, 각종 오티씨 거래까지 지원을 하는데 이 블랙록이 현금을 확보하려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기관 투자자나 오티씨 trading 기회를 노리는 것인지 단정하기는 아직 이릅니다. 앞서 언급된 이티에프 자금 유출도 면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기관만 거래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투자자도 참여하는 금융상품이므로 자금 유출이 곧 기관의 투자 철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기관은 basis trade 청산 또는 포트폴리오 조정 목적으로 물량을 옮길 수도 있는데요. 게다가 기관 투자자는 개인 투자자들과 달리 매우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에 참여합니다. 이 블랙록을 비롯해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등 대형 운용사들은 여러 규제 이슈와 변동성 이슈에도 불구하고 디지털 자산에 꾸준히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이들은 보통 한두 번의 가격 급락에 쉽게 손을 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갑작스러운 이동이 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시장의 시선이 아직 암호화폐의 기관 수용도에 과도하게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소위 큰 손이 팔기 시작하면 도미노처럼 시장이 무너질 수 있다라고 여기는 심리가 작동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조 달러, 이조 달러가 아니죠. 이조 원 규모의 바이비트 해킹 사건과 솔라나 밈코인 사태, 트럼프의 관세 등 복합적인 지정학적 요소들이 모여서 현재 위험자산 중에 crypto market이 유독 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이 기억해야 할 점은 이 지난해 에프티엑스 사태와 같은 대규모 파산 사건은 기업의 회계, 거버넌스 문제와 밀접한 연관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블랙록이 코인베이스 프라임으로 자금을 옮긴 것은 이러한 기업 파산 리스크나 운영 리스크와 직접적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그보다는 기관 간 자금 이동이 예민하게 포착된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인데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급락 배경에는 매크로 경제적 요소도 자리하고 있죠. 방금 말씀드린 뭐 금리 정책이나 인플레이션 그리고 글로벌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비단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주식, 채권, 원자재 시장도 함께 흔들고 있는 요소인데요. 블랙록의 대규모 이동 사실이 알려지면서 과연 기관들도 시장을 떠나는 것 아니냐라는 공포가 커졌습니다. 그러나 이 블랙록의 총 운용 규모 자, 규모 자산 규모는 죄송합니다. 네, 블랙록의 총 운용 자산 규모는 십조 달러 이상이므로 일부 자금이 빠져나가는 것은 전체 전략 대비 극히 일부분이다라는 시각도 설득력을 가집니다. 중요한 것은 투자자들이 이번 사태를 계기로 시장을 전반적으로 다시 점검하고 자산 배분에 있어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맹목적으로 불안에 휩싸여 패닉 셀에 동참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지나친 낙관으로 손실 위험을 간과하는 것도 경계해야 할 일입니다. 블랙록이 이미 여러 차례 강조했듯이 그들은 디지털 자산을 장기적 성장 가능성이 있는 신규 투자처로 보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모든 코인을 팔고 시장에서 발을 빼는 것은 그들 스스로 비트코인에 관한 긍정적 전망을 여러 차례 언급해온 점과 배치됩니다. 실제 포트폴리오의 일에서 이 퍼센트의 비트코인에 할당하다라고 권유한 적도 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록이 시장을 완전히 포기한다라는 결론을 내리기는 매우 이릅니다. 오히려 최근의 시장 조정 국면에서 대형기관이 더 저렴한 가격에 물량을 확보하거나 리스크를 줄이는 다양한 작업을 하는 시나리오를 상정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시장 사이클상 저점 매수 전략은 빈번하게 목격되는 현상인데요. 요 며칠 사 일 연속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이제 앞자리 칠도 보았죠. 참 답답한 모습들 이어가고 있는데 현재 이천십칠 년 말부터 비트코인을 투자해온, 이 crypto market을 투자해온 저로서 한 말씀 드리자면 이 또한 지나갑니다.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갈 뿐만 아니라 단기 전고점이었던 십만 구천 달러도 무조건 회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불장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팔월까지 반복이 되었던 시장 상황과 현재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때도 시장이 이제 곧 망할 것 같은 분위기, 느낌들, 기분들 계속 반복이 되었는데 결국 어땠나요? 그때 사만 팔천 달러, 한 사만 구천 달러까지 하락을 했다가 다시금 칠만 삼천팔백 달러를 뛰어넘어서 팔만, 구만, 십만, 십만 구천 달러까지 갔습니다. 지금은 다르다라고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저라고 또 다 맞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과연 어떨까요? 공포에는 절대로 팔 때가 아닙니다. 공포에 팔고 환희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걸 반대로 해야 됩니다. 공포에 매수하고 환희에 팔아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포가 정말 그냥 이렇게 무서워하는 이 말로만 무서운 게 아니라 정말 심적으로 전심으로 무서워할 때, 아, 이 시장 이러다가 망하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이 진심으로 들 때 그때 매수를 하라는 말입니다. 표면적으로만 무섭다 할 때 그 무서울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이 코인 망하는 거 아닌가, 이거 정말 이거 다 팔고 그냥 떠나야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 매수를 하라는 말입니다. 쉽지 않죠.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쉬운 거를 아무도 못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못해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시기가 딱 결단을 내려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